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
시간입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동댕동 운영하고 있는 연예인 신동이자 유튜버 신동, 뭐 감독 신동 여러가지 하고 있는 신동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분 전에 이러지 않으셨잖아요.
맞아요. 제가 카메라 켜지면 톤부터가 좀 달라지는 성격이라서.
<laughs> 확 달라지시네.
예, 일단은 우리 방구석 리뷰룸이 드디어 제 방구석에 찾아와 주셨네요.
이야,
아, 저희가 벌써 연락한 지는 꽤 됐잖아요.
그렇죠.
네.
아니, 멘트가 쉼이 없으시네. <laughs>
아마 제가 제일 처음으로 참여했던 방송이 일본어를 번역하시면서 직접 들려주셨던 걸 제가 아마 찾아봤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나중에 채팅으로 남겨주셔갖고 그게 또 인연이 돼서 작업방에 초대를 해주셔갖고 <laughs> 자꾸 볼게.
네, 맞아요. 네, 자꾸 메시지가 어휴, 어휴, 애플 결제됐네요.
역시 연예인의 삶.
육천구백 원.
아,
제일 처음에 보여드릴 건 요 맥프로. 바퀴 달린 맥프로. 대한민국 최초 바퀴 달린 맥프로를 샀, 썼다는, 예, 그 맥프로.
이야, 요거 엄청난 금액이잖아요.
업그레이드까지 또 해가지고, 예, 이 점 오에 이십팔 코어, 예, 제온 더블유.
네.
메모리가 일단 칠백육십팔 기가입니다.
아, <laughs> 야, 저 두 대 이렇게 <laughs> 저렇게 돼 있는 거 처음 봐요.
예. <laughs> 디스플레이 역시나 엑스디알 두 개. 아, 그래요? 아, 이런 것도 처음 보시는구나.
이야.
사 테라를 구입을 하고 추가로 제가 파, 페가수스 사십팔 테라를 쓰고 있고, 예.
어. 근데 전 재밌었던 게 바로 옆에 쓰레기통이
네. 그렇죠. <laughs> 이 쓰레기통이 딱 들어갈 위치가 여기더라고요.
<laughs> 실용적이네요.
네, 잘 맞죠?
굉장히 실용적이에요.
예. 예전 맥이 쓰레기통이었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 생각 살짝 났어요.
예, 쓰레기.
네.
아, 이 맥은 쓰레기통이 아니고 이 뒤에 사실 제가 쓰고 있는 이 페가수스랑 이런 것들을 좀 가리고 싶어가지고.
<laughs> 아, 아, 그걸 이 쓰레기통.
예. 예. 이게 제일 여기 있어야 딱 좋더라고요. 항상 뭘 하고 뭘 먹든 뭐 이렇게 약과를 하나 꺼내 먹어.
아,
그다음에 아, 예.
아, 약과도 있네.
약과를 꺼내 먹고 쓰레기가 남으면 여기다가 딱 버릴 수 있는.
네. 아, 굉장히 실용적인 구조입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아까 들어오자마자 시선 강탈한 게 있어요.
뭐요, 뭐요? 아, 요거 막, 요거 이제 냉장고입니다.
<laughs> 이거 너무 시선 강탈인데?
미니 냉장고.
어,
코카콜라에서 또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예, 안에 음료수까지 지원을 또 해주셨어요.
아, 그래요?
따로 진행하고 있는 장사의 신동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예, 코카콜라를 한번 판매를 했었는데 이 냉장고는 몇 개 한정으로 만들더라고요.
아, 기획성으로.
코카콜라 감사합니다. 이쁘죠?
오, 이야, 이뻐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게 이제 이쪽에는 맥 컴퓨터, 그리고 이쪽에는 기본 윈도우 데스크탑이 또, 예, 그렇죠.
네. 네. 아, 지금 요거 윈도우 데스크탑이에요?
근데 여기 사실 누가 봐도 잘 안 쓰는 공간처럼 보이죠?
<laughs> 이쪽은 조금 약간 관심이 덜 들어간 느낌이 살짝 들어요.
<laughs> 예. 마, 맞아요. 라이브 방송을 하려고 좀 설치를 다 해놨던 거예요. 마이크며 카메라며, 예, 아예 그냥 요 바닥에 선 하나도 없이 다 달았어요.
아, 아, 이거 데스커예요?
예.
아, 저 데스커 광고했어요.
아, 그래요?
저 데스커 모델이었어요.
모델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인터넷 방송 하는데 유에스 아예 쓰지 않거든요.
네. 아, 그래요?
저는 이거 뭐 거의 버리는 카메라인데?
아, 요거는 뭐예요?
<laughs> 요거 악보 넘기는 거.
아, 밟아서 블루투스 페달 이런 건가?
네, 맞아요. 근데 프롬프트로 대본을 넘길 때 씁니다.
아, 아 찍을 때?
저도, 저도 대본이 있어요.
아, 신동댕동 채널에서 이거 대본 넘길 때 이거 쓰신다고요?
어, 그렇죠. 혼자 찍으니까 이걸로 넘기면서, 네. 뭐 그렇죠? 하고 발은 티 안 나니까 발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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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그렇구나.
예, 요걸로.
전혀 생각 못했어요. 워낙 지금 오디오가 안 비어서 워낙 말씀을 잘 하시긴 하는데 대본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구나.
예. 그, 그렇죠. 들어보세요. 엄청 가벼워요.
아, 아 그렇네.
무선이에요, 근데.
어, 슈퍼 라이트네 진짜.
예, 진짜 가벼워요. 기존에 쓰던 건 이제 엠엑스 제품 쓰다가 요게 이제 맥이랑도 호환이 되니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서 좋은데 훨씬 더 편해서.
맞아요. 요 컴퓨터는 그럼 사양이 어떻게 돼요?
아, 이거 맞춘 지가 꽤 돼가지고 한번 켜볼까요?
아, 네.
아, 켜본 지도 좀 오래된 것 같은데.
<laughs> 그렇네.
야, 이것 봐. 다 업데이트 떠 이제.
진짜 오랜만에 키셨네.
진짜 오랜만에 킨 것 같아요. 잠깐만요. 예, 아, 어, 에이엠디네요.
<laughs> 네.
예, 라이젠 라이젠 나인 오구공 엑스 십육 코어 짜리고요.
남의 거, 남의 거 모르냐. <laughs> 아.
삼 점 사 알티엑스 삼공구공이네.
오.
좋은 거네.
<laughs> 엄청나게 좋은 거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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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렇게 좋은 거였어?
역시, 역시.
이렇게 좋게 사놓고도 몰라 내가.
<laughs> 윈도우도 가끔 키세요.
어, 어 게임 좀 해야겠네요.
<laughs> 아.
오, 오버워치 투 언제 나오지?
꿈의 방입니다. 꿈의 방.
꺼도 되나요?
아, 꺼주세요.
아, 예.
<laughs>
<laughs> 이렇게 보시면 좋은데, 이게 뭐냐면 저 아는 작가가 결혼한다고, 예, 결혼 선물로 이제 밥 대접을 못하니까 청첩장 주실 때 이렇게 선물을 요즘 같이 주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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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티엠아이네요.
예, 아는 형님 작가거든요.
<laughs> 아, 새롭게 뭐 들여온 장비가 있어요?
예. 사실 새롭게 들어온 건 이 스피커.
아, 스피커.
예. 제가 화이트로 좀 이 방을 맞추고 싶어서 화이트의 우드, 예, 화이트의 우드로 맞추고 싶어서 모니터, 네, 사운드 한번 들려드릴까요?
어, 이것도 옆에도 화이트예요. 네, 모니터링 스피커. 어, 좋습니다.
야,
요즘 자주 들으시는 노래 있으세요?
저는 무조건 인기 차트로 듣습니다.
아, <laughs> 사실 중요하죠.
예. 남들이 많이 듣는 노래를 들어야 유행에 뒤처지지가 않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트렌드를 알아야지.
그렇죠, 그렇죠. 요즘에 요 노래 좋아해요.
해리스타일.
예.
어. 오.
아, 이런 느낌입니다. 예. 그래서 그러니까요.
이 방이랑 근데 완전 잘 어울려요. 이 오른쪽에 근데 이 옆쪽에 나간 적이 없잖아요.
나, 예, 이거는 한 번도 나간 적이, 왜냐면 요건 이케아에서 사서 조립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여긴 나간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예, 예.
야, 옆에는 지금 최초 공개입니다.
그렇죠. 예, 최초 공개죠.
<laughs> 최초 공개.
일단 최초로 요거 보신 적 있어요?
완전, 예.
이거는 팔지 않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그러면?
페레로로시에서 저를 위해서, 예, 특별히 주신 거예요.
아, 진짜요? 이야, 역시.
팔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그냥 평생 먹지 않으려고. 예, 모니터 스피커.
어, 제이비엘 카메라 박스.
예, 예. 예, 이게 실제 들어있어요.
아, 들어있어요?
예.
안 쓰시고 지금 넣어놓은 거예요?
그렇죠. 아, 얘는 뭐 쓸 일이 없죠, 이거는.
어.
에스 쓰리랑 알파 원을 쓰다 보니까 안 쓸 일이 없죠. 평소에 쓰는
와, 이거 또 뭐야?
네, 평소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항상 딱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데, 예, 저는 어느 순간 단렌즈를 좀 많이 써요.
아, 이거 갖고 다니세요 평소에?
최고 오십부터, 오십부터 그리고 일, 이까지.
네. 레이블을 해놓으셨네.
네, 보기, 보기 편하게.
labeling을 해주셔갖고. 메인으로 쓰는 카메라 이건 거죠.
그렇죠. 알파 원.
이게 알파 원, 알파 원에다가 이사칠공 지엠.
네. 네.
요렇게 하면은 한 얼마죠?
천, 딱 천 정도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 지금?
네, 이거 천은 돈 얘기입니다.
네. 예.
<laughs>
에스 쓰리 두 대 더 있으니까.
이게 메인이고 저기는 그냥 남는 거였네.
그렇죠, 그렇죠. 잘 안 쓰는 거. 아이패드, 네.
오, 옆에 이렇게 딱 놓고 <laughs> 그 십이 점 구.
충전한 지 오래돼가지고 켜지지도 않습니다. 네. 예, 이 테라짜리.
아,
얼마 전에 이 테라짜리 쓰는 사람 찾고 있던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저 다른 분 연락 오긴 했는데 여기 계셨네.
예, 근데 저는 안 써요. 꽉꽉 채워서 안 쓰기 때문에. 옛날부터 하드를 십 퍼센트만 써야 수명을 길게 잘 쓸 수 있다.
네.
그래서 내가 이백 기가를 살, 쓰려면 이 테라짜리를 사야 된다는 거야.
아, <laughs> 요거는 미니고.
<laughs> 네, 요건 미니. 대본 볼 때는 이제 프롬프트로 해서 이렇게.
아, 키노트로 하시네.
그렇죠.
이십 기가 정도 쓰신 것 같은데.
아, 그러면 그만 써야 돼요. 네, 십 퍼센트만 써야 되니까.
<laughs> 아, 이거 맥북이네요.
<laughs> 요거는 이제 예전 거.
인텔 시절.
예, 요게 팔 테라짜리입니다.
아, 이것도 팔 테라예요?
네.
기념으로 가지시려고?
그냥 기념으로 가지고 있으면 어떨까? 그리고 사실 팔리지도 잘 않고. 네. 요게 이제 제일 중요한 건데, 요거 요거 아는 형님 씨름대에서 천하장사가.
오, 집에 이렇게 있는 거 알면 좋아하시겠네.
누가요?
방송에서, 방송에서요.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 나 누가 좋아하나 했네. 우리 엄마가 좋아하나.
<laughs>
요 안에는 혹시 뭐 들었을지 궁금해?
아, 보이, 아, 여기도 지금 사실 어, 저, 와, 대박.
어, 짜잔.
여기도 자, 장난 아니네요.
뭐, 어, 왠지 그러실 것 같았어요.
<laughs> 정리를 잘 하신다고 했던 게 느껴지네요.
네.
이렇게 많으면 사실 이 정도 하는 것도 힘든데.
짠, 이렇게.
와, 여기도 안전금고도 있네.
아, 금고. 정말 옛날에 샀던 금고. 웬만한 박스들이 있다는 건 그 안에 물건이 있다라는 거예요.
아, 약과 맛이 궁금해요.
박스는 웬만큼 버리기 때문에. 먹어봐요. 이제 요걸 먹어봐요. 네.
교동약과.
네. 네.
되게 두꺼워요.
너무 녹, 너무 녹았나?
되게 두꺼운데. 음,
냉장고에 넣어놔야 될까? 상했어요?
아니, 맛있어요.
<laughs> 상했으면 다 버릴라 그랬죠.
<laughs> 안 상했어.
어, 먹어도 되겠다.
부드러워요.
맛있죠?
맛있어요.
어, 냄새가 벌써 좋다. 딱.
오, 그렇네.
네.
시나몬 냄새가 확 올라와요.
네.
아우, 잘 먹었습니다. 저희
이러고선 쓰레기통은 여기다가 딱 이렇게 딱 바로.
<laughs> 역시 프로 방송인. 아, 뭐예요?
참고로 이 물티슈 진짜 좋아요. 함소아 프리미엄 물티슈.
함소아?
지마켓에서 산 건데 정말 좋아요.
아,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버리겠습니다.
자, 지금 버리려면 또 여기다 이렇게 싹.
<laughs> 요즘에는 그러면 작업하는 거 살짝 볼 수 있어요?
어, 세로 영상과 쇼 플랫폼이 좀 빠져 있어요.
아, 네네.
제가 함께하는 크루들이 있는데 헬로하우스라는 크루인데 이 크루들하고 하-, 같이 촬영을 하고 제가 편집을 좀 직접 하고 있어요.
어허. 폰으로 하신 게 아니라 아예 제대로 하시는 거네.
그렇죠.
아, 틱톡 영상 이렇게 아예 하시는구나. 와, 근데 지금 이렇게만 보는데도 때깔이 너무 좋은데요?
제가, 제가 직접 촬영하고, 네. 화질이 너무 좋죠.
네, 화질 너무 좋아요.
네. 그래서 화질로 좀 화질로 승부를 보고 조금 하고 있고.
오, 화질 진짜 좋다. 이거는 그 뭘로 찍어요?
저는 알파 네, 알파 원으로 찍고 있고 직접 색보정도 하고 편집도 하고 하고 있어요.
아, 이거 이것도 알파로. 아. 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재밌더라고요.
이렇게 오래 할 수 있는 거는 내가 좋아하지 않으면 못 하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 친구들이 지금 현재 팔로워가 굉장히 높아요. 이 원정맨이라는 친구가 현재 대한민국 일 등이에요.
네네.
비티에스 다음.
아, 그래요?
네, 사천만이 넘어요.
오.
네, 그리고 이 다른, 다른 분들도 이천만, 이천만 뭐 이렇, 이렇기 때문에 수준, 예, 수준이 달라요.
<laughs> 아, 역시 또 아예 또 이런 세계가 다르니까 대단하네.
그렇죠.
이분들이 테크 리뷰 하셔야겠는데 그러면. <laughs>
<laughs> 이 친구들의 퀄리티를 높여주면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서 뭐,
근데 뭔가 근데 쉬고 싶을 때는 하시는 거 없어요?
아, 쉬고 싶을 때 저희 집 좀 오티티 천국이에요.
네.
다 결제돼 있어요.
제 채널은 앱등이 채널이잖아요.
그렇죠.
<laughs> 애플 티비 플러스는 안 보시나 보네.
애플 티비도 당연히 돼 있죠.
아, 아,
왜냐면 애플 티비가 두 대나 돼 있거든요.
아.
<laughs> 당연하죠.
<laughs> 여기서도 근데 볼 수 있잖아요. 몰아보기 한 거 있으세요?
예.
뭐 보셨어요?
테드레소.
아, 테드레소.
테드레소 보셨어요?
저 시즌 일 다 봤어요. 시즌 이는 아직 못 봤어요.
아이, 삼 일 만에 다 몰아봤어요.
아, 다 보셨어요?
<laughs> 아, 너무 저 진짜 울면서 봤어요.
오, 테드레소 보셨구나. 아, 그래요? 아, 근데 이게 진짜 봤는지 안 봤는지 알 수 있는 게 보면 여기 체크 표시 뜨잖아요.
계속 네. 네. 아, 다 본 거죠.
체크 표시 뜨면 이거 본 거잖아요.
다 본 거죠.
아, 다 보셨네 진짜로.
네. 시즌 투까지 다 본 거죠, 지금.
아, 그렇네.
네.
아, 거짓말인지 아닌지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러네. 안, 안 봤는데 반, 본 척 할 수 없구나.
<laughs> 아, 예.
예. 팀쿡이 테드레소가 그렇게 재밌다고 자꾸 나와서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야, 네가 말한 거 얼마나 재밌는지 한번 내가 봐줄게 하고 봤는데 개존잼.
아, 그래서. 아, 이거는 테드레소 얘기하셔서 생각나는 게 진짜 강추하는 거 있습니다.
<laughs> 어. 뭐야?
요즘 그 세브란스. 저기 지금, 지금 세브란스라고 있잖아요.
세브란스? 요거? 요거 요거 조금 보고 말았어요.
이게 커뮤니티 같은 데서 지금 엄청 반응이 뜨겁고, 근데 단점이 일 편이 지루해요.
시작만 해놓고 올라오고 있어요. 아, 단점이? 아, 그러니까 애플 티비 플러스가 넷플릭스 좀 따라가야 돼. 넷플릭스 알잖아. 시작하면 다 옷 다 벗고 갑자기 막, 막 정열적으로 막, 어, 이거 안 볼 수 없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 얘기를 쫙 풀어가잖아. 이거 좀 배워야 돼.
디즈니 플러스나 이런 거는 안 보세요?
문나이트 열심히 보고 있고.
아, 문나이트.
제가 또 나름 마블 빠기 때문에, 예, 의외로 티빙을 되게 많이 봐서.
아, 그래요? 아, 티빙.
예. 여고추리반 봤어요?
여고추리반. 아, 못 봤어요.
<gasps> 이걸 안 봤어.
재밌어요?
대탈출은 봤어요?
안 봤어요.
<gasps>
<laughs> 티빙 결제를 안 해갖고.
어떻게 껴드려요?
<laughs> 오늘 기-, 그 결제하겠습니다.
얼마까지 드릴 수 있어요? <laughs>
그러면 대탈출 여고추리반 중에 먼저 뭘 보면 좋아요?
대탈출을 먼저 봐야죠.
아, 나오셨으니까.
대탈출 시즌 원을 먼저 보시면 어?
네.
아, 신동이 저렇게 대단한 사람이구나. <laughs>
아, 알겠습니다. 아, 오늘 꼭 찾아볼게요.
예능인데 많은 사람들이 정말 추리 속으로 들어가서 집중할 수 있게, 정말 제가 좀 존경하는 감독님이시고, 예, 얼마 전에 씨제이에서 나오셨지만, 예, 계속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어. 어. 알겠습니다. 오늘 꼭 찾아보겠습니다.
제일 재밌게 본 영화 하나만 추천해 주세요.
그게 막 재밌는 영화는 아닌데 드라이브 마이 카라고, 그 저는 극장 가서 봤습니다. 일본 영화인데 그 주목받는 감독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비밀이란 영화 알아요?
아, 예, 알아요.
아, 그 영화 저 진짜 좋아해요.
저 히로스에 요코 그 반전이 있는 영화라서, 예.
이런 식으로. 맞아요. 얘기를 할 수가 없네.
얘기할 수 없지만 네.
예.
<laughs> 아마 네.
이 턱, 턱 이렇게 하는 거 혹시 장면 기억나요?
아, 아, 잊고 있었는데 지금 십몇 년 만에 생각났어요.
어, 예. 예, 그렇죠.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여러분들 혹시 옛날 영화긴 하지만 비밀.
비밀.
저는 타임슬립이나 이런 관련된 영화를 되게 좋아해요.
그 어바웃 타임.
그런 느낌의 뭐 이폰이라든지.
아, 네.
그래서 이번 마블의 아, 너무 기대하고 있어요.
닥터 스트레인지.
같이 보러 가실래요?
<laughs> 초대해 주세요.
<laughs> 저도 나중에 좀 꿈이 있는데 이게 뭐 이루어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영화 감독을 한번 해보면 좋지 않을까.
네. 어, 근데 잘하실 것 같아요. 왜냐면 요즘에는 굳이 영화가 꼭 두 시간, 세 시간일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죠.
사실 오 분에도 영화 할 수 있는 거고.
그렇기도 하고 라라랜드 같은 걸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데 좀 연, 영상미와 음악과 춤까지 어우러지는 그런 잘 써주시는 작가님만 만난다면 한번 찍어보고 싶은 의향이 있죠.
어. 어. 근데 혹시 몰라요. 지금 이 내용을 보고 나 할 수 있는데? 뭐 그렇게 하시는 연락을 주시는 분도 있지 않을까.
방구석 리뷰룸을 보다가
네, 지금 보시다가 신동님한테 또 오퍼가 가지 않을까.
디엠 주세요.
아, 어느 계정으로요?
제 계정으로 줘야죠. 뭐 여기 계정으로 줄 거예요?
<laughs> 아,
아, 아, 제가 읽기보단 여기가 더 빨리 읽을 수 있으니까 여기로 주셔도 돼요.
아, 저한테 그냥 전달해 주세요. 제가 연, 연락을 드릴게요.
<laughs> 네, 재밌겠다, 재밌겠다.
네.
이 탄은 제가 그쪽 집으로 가도 돼요?
진짜 개판이에요, 집이. <laughs> 진짜 개판이라
그래서, 그래서 진짜 개판을 보여주는.
<laughs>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아니면 여행 채널 여셨잖아요.
어, 네네네.
여행을 같이 한번 가도 돼요?
어, 저는 얼마든지 환영입니다. 네.
혹시 이번에 여행은 누구랑 가셨어요?
혼자 갔죠.
혼자 갔다 왔어요?
네.
국내도 괜찮아요?
어, 좋습니다.
음.
만약에 두루 도와줄 사람 <laughs> 여행 파트너가 필요하다. <laughs> 그러면 연락 주세요.
어.
네.
어, 시청자분들하고 같이 뭐 국토대장정을 한다든지.
어, 껴주세요. <laughs> 연락 주세요.
팔오, 우리가 이렇게 팔십오 년생으로 모였잖아요.
네. 네.
팔십오 년생 모임도 한번 만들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사실 그 얘기도 나왔었는데 팔 호의 또 이야기를.
네. 자, 요거 혹시 보고 계시는 아이티 리, 리뷰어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본인이 팔십오 년생이다는 분들 댓글 좀 달아주세요. 팔십오 년생들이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바뀌는 그 딱 세대이기 때문에 어, 그걸 되게 신기해하는 거죠.
똑같은 생각했어요. 똑같은 생각했어요.
갖고 싶었고. 어.
음, 워크맨도 만져봤고 씨디 플레이어도 써봤고.
그렇죠. 다 써봤어요. 엠디도 써봤고 엠피쓰리 다 써봤고 심지어 엘피도 만져봤잖아요.
그렇죠. 그쵸.
더 전에 거부터 싹 다 만져본 거예요.
맞아요.
네.
그거에 딱 걸쳐있는 그런 세대로 살았던 게 영향이 큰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모든 걸 다 경험해 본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 어렸을 때 그 비디오 대여점 좋아했거든요.
너무 좋아했어요, 저도.
예, 책방이랑.
부엉이 책 비디오 뭐 이런 방 있잖아요. 네.
반납 기일 지나가지고 저기 아저씨인데 몰래 멀리 있다가 빨리 달려가서 거기다 톡 넣고.
네. 아, 반납 그 통에다가 미안하고 눈치 보여서.
그렇지. 왜냐면 사실 문 열어, 열렸을 때는 거기다 넣으면 안 돼요. 그리고 기한이 지나면 벌금이 있단 말이야.
맞아요, 맞아요.
하루에 백 원, 이백 원.
맞아요.
막 달려가서 나 거기다 통에 넣고 도망가고.
아, 완전 완전 추억이다. 티티엘 세대.
티티엘. 이문경 폰.
<laughs> 에?
토마토 소녀.
갑자기 그런 거 생각나는데.
삐삐. 그리고 우리 삐삐도 썼었지.
맞아요.
시티폰도 봤지.
맞아요. 시티 시티폰 좀.
모, 모토로라 이 그 큰 거 그것도 봤지. 그거 알아요? 토요일마다가 금요일마다가 빨간색 파란색 안경 쓰면은 쓰리디로 나오는 거.
아, 아 있었어요.
집에서 이걸 볼 수 있었어.
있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까지 온다니까.
집에서 그런 거 했었어요. 아, 그거 진짜 오래된.
근데 지금 막 브이알 보잖아요.
그쵸. 어쨌든 뭐 <laughs> 또 새로운 느낌 받으셨을 것 같은데 또 보시고 또 의견 있으시면은
왜, 왜 이 얘기를 하고 있지? 그러니까 댓글 좀 달아주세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해드릴게요.
또, 또 엄청나게 또 새로운 뭔가가 있을 수 있으니까 방구석 리뷰룸 신동댕동 서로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 것도 구독 많이 해주세요.
어쨌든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번에 또 재밌는 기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시작하시죠. <laughs>
갑자기 지금 방송 모드 켜지셨네.
맞아. 제가 카메라 켜지면 E로 바뀌어요.
네. 이요?
그러니까 그 엠비티아이.
아.
어. 아, 그런 거 잘 모르시네. 확실히 팔십오 년생이네. <laughs>